안녕하세요. 황금피부과 퍼스널 닥터 피부과 전문의 이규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특별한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그럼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오늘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은 저희 황금피부과 광고 사진을 책임지고 계시는 작가님이시자 황금피부과 고객님이신 권가현 작가님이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님은 피부 고민 중에 어떤 부분이 제일 고민이 되세요?
어, 아무래도 점점 나이가 드니까 탄력 리프팅에 제일 관심이 가고요. 그리고 피부 결도 고민이 돼요.
역시 탄력하고 리프팅에 관한 관심은 뭐 남녀노소 세대를 뛰어넘어서 제일 가는 주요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시작하면서 제가 특별한 시술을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작가님이 고민하시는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시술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바로 연예인들이 꼭 한다는 시술 모음, 이름하여 연예인 관리라고 합니다.
오, 연예인 관리요? 저 <laughs> 오늘은 그러면 연예인처럼 관리받는 거네요.
맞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화면에 예쁘게 나와야 하는 연예인분들한테 피부과 시술은 굉장히 필수적인 거잖아요. 특히나 요즘은 자신이 받은 피부과 시술을 당당하게 공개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 중에서 몇 분을 꼽아보자면 이효리 씨, 한예슬 씨, 박준금 씨, 김사랑 씨 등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방송이나 개인 에스엔에스에서 자신들이 어떤 피부과 시술을 받았는지, 시술을 받고 나서는 어땠는지 등을 가감없이 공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피부과에 진료 보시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 특정 연예인 이름을 이야기하시면서 그분이 받은 피부과 시술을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 저도 한예슬님 유튜브에서 피부 관리를 위해서 주기적으로 울쎄라랑 써마지 받는다는 영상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보신 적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연예인들이 꼭 한다는 시술 모음. 우선 연예인분들이 많이 언급하시는 시술들을 정리해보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울쎄라, 써마지, 쥬베룩, 리쥬란, 그다음에 더모톡신, 그리고 레티젠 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또 저희 황금피부과가 퍼스널 진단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작가님 피부를 퍼스널 진단을 해드리고 거기에 필요한 연예인 관리를 모두 다 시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이렇게 퍼스널 진단 후에 시술까지 도와드렸는데요. 작가님의 피부 고민과 피부 개선을 위해 퍼스널 솔루션을 했고요. 리프팅과 탄력을 중점으로 또 환절기 고민인 수분감과 피부결 정돈까지 고려해서 시술을 마쳤습니다. 오늘 울쎄라, 써마지, 레티젠까지 시술을 받으셨는데요. 좀 어떠셨어요? 시술 중에 통증은 괜찮으셨나요?
어, 마취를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안 아팠어요. 약간 따끔거리는 정도이긴 했는데 참을만 했습니다.
음, 혹시 시술하신 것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아프셨나요?
저는 레티젠이요. <laughs> 울쎄라보다 오히려 개인적으로는 좀 더 아팠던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 이렇게 울쎄라를 하고 바로 써마지에 레티젠까지 한 번에 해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네, 같은 날에 시술에도 큰 문제 없이 오히려 시너지 효과로 리프팅 효과 이외에 잔주름과 피부결까지 한 번에 개선을 시킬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레티젠도 같이 시술을 하셨잖아요. 레티젠은 리얼 콜라겐으로 이루어진 스킨 부스터로 요즘 관심이 매우 많은데요. 울써마지 후에 피부 재생 효과를 더 극대화 시킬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이렇게 세 가지를 시술 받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하면서도 정말 좋네요.
그렇죠. 한 번에 세 가지를 하셨으니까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진짜 일정이 바쁘신 분들은 시간이 없으니 자주 와서 관리받기 힘드실 텐데 이렇게 한 번에 딱 필요한 것만 모아서 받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케줄이 바쁜 연예인들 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 분들도 이렇게 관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고민이었던 부분들의 가장 좋은 시술들을 골라서 했잖아요. 피부가 이제 어떻게 변할지 너무 기대됩니다.
이제 한 삼, 사 주 정도가 되면 시술 효과가 조금씩 느껴지실 거예요. 피부결이 확실히 정돈되고 탱탱한 탄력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연예인들이 받는 시술 한 번에 받기, 일명 연예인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이렇게 직접 시술도 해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저는 무엇보다도 원장님께서 퍼스널 진단을 해주시고 하루 만에 제 고민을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피부 시술은 피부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통해 시술 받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담을 통해 자신의 피부 타입, 피부 상태, 연령, 피부 고민들을 체크해서 시술하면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피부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너무 중요한 꿀팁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어떠셨나요? 피부에 필요한 부분들을 알맞게 골라서 시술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관리니까요. 관심이 있으시다면 연예인 피부과 관리 상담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